안녕하세요. 캐다맘입니다. 오늘 밴쿠버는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 오늘 마침 첫째 스케이트 수업이 있어서 봉사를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겨울이 되면 잦은 정전이 생겨요. 그럴 땐 뭐다? 바로 쇼핑! 캐나다에 오시면 쇼핑하는 거 정말 재미없다 생각하실 텐데요. 그래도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이 상점 바로 위너스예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모여있는 이곳. 보물을 찾는 사람이 바로 위너가 되는 바로 위너스랍니다. 위너스에서는 라네즈나 닥터자르트 같이 한국 화장품도 종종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격이 정말 비싸서 한국 가격 생각하면 구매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할로윈, 크리스마스 각 시즌 때마다 예쁜 주방용품, 인테리어 용품 착착 진열해 놓는 정말 아름다운 상점이에요. 여기까지 보시면 그냥 화장품, 냄비, 주방용품만 있네 하실 텐데요. 여기에는 없는 게 없고 질 좋은 제품들 좋은 가격에 판매하는 곳이니까 끝까지 영상 보세요. 대부분의 주방용품도 월마트나 아마존보다 훨씬 저렴하고 브랜드 있는 제품들 좋은 퀄리티로 구매할 수 있어요. 사실 이 자잘한 아이템들 저렴하지만 한국에서 버리고 오시지 마시고요. 가능하시면 모두 다 챙겨오세요. 자잘한 용품 사는 게 훨씬 더 돈이 많이 든답니다. 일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없는 다양한 원두들도 많고요. 맛있는 시럽 그리고 커피 용품들 정말 많이 팔아요. 이런 깜찍한 파스타는 위너스 아니면 구매할 수 없어요. 미국 트레이더조에서 유명한 Everything Bagel seasoning 같은 경우에도 위너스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고요. 트러플이나 일반 마트에서 보기 힘든 오일이나 시즈닝들 정말 많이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포장된 초콜릿 제품도 엄청 많아요. 저는 여기 섹션 정말 좋아하는데요. 다양한 청소 제품도 많고 한국에서 유명한 넬리 브랜드도 저렴하게 판매해요. 그리고 캐나다 오시면 운전량도 많아지고 운동이 좀 부족해지는데요. 그럴 때 요가 매트와 폼 롤러 찾으실 때 여기 Winners 가셔서 한 번에 해결하세요. 가격도 좋고 품질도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저렴한 부츠 찾는다고 엄청 돌아다녔는데 위너스만큼 가격 좋은 부츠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아이들 부츠 모두 여기에서 해결했어요. 그리고 밴쿠버는 비가 정말 많이 내려서 우비처럼 방수되는 옷 꼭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 종종 여기 가서 한 개씩 구매하는데요. 미국 직구 좋아하셨던 분이시라면 살짝 실망하실 수는 있으세요. 그리고 캐나다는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장난감들도 사실 한국 직구 가격에 비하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캐나다 내에서는 아이들 장난감 사기에 정말 좋은 매장이에요. 그리고 주변에 선물할 일 정말 많은데 이곳에서 하나씩 해결하면 저렴하고 예쁘게 선물할 수 있어요. 그럼 모두들 따뜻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감사합니다.